알뽑TV 뉴스입니다. 이십일 대 대통령을 선출하는 대선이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통령이 갖춰야 할 자질과 능력은 무엇일까요? 챗 지피티에게 물어봤습니다. 대통령이 갖춰야 할 자질과 능력은 국가를 대표하고 운영하는 최고 지도자로서 매우 중요하며 다음과 같은 항목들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도덕성과 신뢰성. 국민의 존경과 신뢰를 받기 위해 투명하고 청렴한 인격이 필요합니다. 공사를 엄격히 구분하고 사익보다 공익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두 번째, 리더십과 결단력입니다. 국가적 위기나 중대한 상황에서 빠르고 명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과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율하면서도 핵심 가치를 지키는 균형 잡힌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소통 능력입니다. 국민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중요합니다. 일방적 지시가 아닌 경청과 설득을 통해 공감과 동의를 이끌어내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네 번째, 정책 전문성 및 통찰력입니다. 외교, 경제, 안보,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이해와 안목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비전과 이를 실현할 전략적 사고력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포용력과 통합 능력입니다. 지역, 계층, 이념 간 갈등을 조정하고 사회 통합을 이끌 수 있는 포용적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 다름을 인정하고 협치를 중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국제 감각과 외교력입니다. 글로벌 환경 속에서 국익을 지키고 확대할 수 있는 외교적 역량과 국제 정세에 대한 이해와 주요 국가 정상들과 원활한 관계 구축 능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실행력과 책임감입니다. 공약이나 정책을 구체적으로 실행해내는 실천력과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고 실패 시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자질과 능력은 단순히 개인적인 특성에 그치지 않고 시대적 요구와 국민의 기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정 시기에는 통합의 리더가, 또 다른 시기에는 개혁의 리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과 자질에 대해 삼 파전을 이루고 있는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세 후보의 평가를 들어봤습니다.
대한민국 대선에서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세 후보는 각기 다른 배경과 리더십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자질과 능력을 대통령에게 요구되는 핵심 요소들, 도덕성, 리더십, 소통력, 정책 전문성, 포용력, 외교력, 실행력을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도덕성 및 신뢰성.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재임 시절 추진한 무상복지 정책 등으로 서민 친화적 이미지를 구축했으나 사법 리스크와 강성 이미지로 인해 신뢰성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리더십과 결단력, 강한 추진력과 결단력을 보이며 복지 확대와 지역 균형 발전 등의 공약을 통해 지지층을 결집하고 있습니다. 소통 능력, 에스엔에스를 통한 활발한 소통으로 대중과의 직접적인 연결을 시도하였으나 일방적 소통 방식에 대한 비판도 존재합니다. 정책 전문성 및 통찰력, 기본소득, 재난지원금 확대, 검찰개혁 등 진보적 정책을 제시하며 정책 전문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포용력과 통합능력, 강한 개혁 성향으로 인해 중도층과의 통합에는 한계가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국제 감각과 외교력, 국내 정책 중심의 행보로 국제 감각이나 외교력에 대한 평가는 제한적입니다. 실행력과 책임감, 강한 추진력으로 정책 실행에 있어서는 높은 평가를 받으나 일부에서는 비타협적인 자세로 인해 갈등을 유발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다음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도덕성 및 신뢰성. 과거 노동운동가로서의 경력은 긍정적으로 평가되지만 극우 성향 발언과 종교 편향 논란으로 인해 도덕성에 대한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리더십과 결단력. 경기도지사 재임 시절 수도권 교통체계 혁신 등에서 리더십을 발휘하였으며 강한 이념적 입장을 통해 보수층의 결집을 이끌고 있습니다. 소통 능력. 노동운동 시절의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서민층과의 소통 능력을 보였으나 최근 극우 발언 등으로 인해 중도층과의 소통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정책 전문성 및 통찰력. 노동정책과 대중교통 분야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정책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으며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노동개혁 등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포용력과 통합능력. 강한 보수 성향으로 인해 중도층과의 통합에는 한계가 있으며 일부에서는 극우 이미지로 인해 포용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제 감각과 외교력. 국제 무대에서의 활동이나 외교 경험은 제한적이며 대북 강경 대응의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행력과 책임감. 경기도지사 재임 시절 지티엑스 등 대규모 인프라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추진하는 등 실행력을 보였으며 노동개혁 정책 등에서도 적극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호 사 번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도덕성 및 신뢰성. 젊은 정치인으로서 새로운 정치 문화를 추구하며 도덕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나 정치 경험 부족으로 인해 신뢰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됩니다. 리더십과 결단력. 정당 대표로서의 경험을 통해 리더십을 발휘하였으며 기성 정치권에 대한 비판과 개혁을 주장하는 등 결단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통 능력. 에스엔에스와 미디어를 통한 활발한 소통으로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있으며 대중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중시합니다. 정책 전문성 및 통찰력. 정치 혁신과 젊은 세대의 대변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우며 기존 정치권의 타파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포용력과 통합 능력. 기성 정치권에 대한 비판적인 입장으로 인해 포용력에는 한계가 있으며 정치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상 삼 파전을 이루고 있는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세 후보의 자질과 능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유월 삼일 여러분의 선택은 과연 누구일까요?